스크래치 16번째 예제는 수족관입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감자과자를 비롯해서 여러 종류의 바다 생물과 사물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각각의 바다 생물은 다양한 시작 블록을 포함한 스크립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몇 바다 생물의 스크립트는 주황색 메시지를 받으면 시작 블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모스크와 보트에는 탭하면 시작 블록이 있는 스크립트가 있으며 트로피에는 스크립트가 없습니다. 녹색 깃발 버튼을 누르면 많은 바다 생물이 계속 움직입니다. 모스크와 보트, 불가사리는 탭할 때만 스크립트가 실행됩니다. 감자과자를 탭하면 위로 올라가며 3초 뒤에 주황색 메시지를 보냅니다. 주황색 메시지를 받은 바다 생물들은 잠시 동안 빠르게 움직이다가 원래 속도로 돌아갑니다. 이는 먹이를 주면 움직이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와 같이 메시지 블록은 여러 캐릭터의 움직임을 동시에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